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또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주님의 집에 오신 여러분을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어제 저는 강릉에 있다가 이렇게 밤늦게 돌아왔는데요. 저희 교회 교인들 참석하신 성사피정을 안양교회 교우님들과 함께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요. 참여할 때마다 이렇게 잘 차려진 잔치상에서 잘 먹고 잘 쉬고 놀고 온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고 돌아오면서 오늘 예배를 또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이 시간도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제가 느꼈던 것처럼 그렇게 잘 차려진 잔치에서 맛있게 드시고 또 기쁨이 넘치고 또 주님이 우리에게 주기를 그토록 원하시는 생명이 가득한 그런 예배가 되기를 기도하면서 돌아왔습니다. 오늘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주님을 깊이 만나시고 그분이 주시는 기쁨과 생명이 가득 차서 세상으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승천주일로 이렇게 봉헌하고 있는데요. 승천, 하늘로 올라가셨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무엇일까? 전례적으로 보면 이 승천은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서의 사역을 다 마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성령이 임하셔서 교회가 이젠 새로운 그리스도의 몸으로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 이 세상을 구원하는 일을 이제 이어가게 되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고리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예수님의 사역과 이제 교회의 사역을 연결해주는 그것이 바로 승천과 또 성령 강림이라고 하는 그런 사건인데요. 그런 큰 의미도 있지만 지금 우리 예배를 드리고 있는 나에게 있어서 승천은 무슨 의미일까? 저희가 이 교회에서 사용하는 언어들이 되게 자주 듣다 보니까 쉬워 보이는데 막상 승천이 뭐죠 그러면? 딱 얘기하면 <laughs> 이렇게 다 눈을 피하시면서 <laughs> 저한테 묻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하시는데요. 먼저 그래서 좀 승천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용하는 개념들은 이렇게 한순간에 딱 확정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사건들과 또 시간을 흐름을 지나면서 형성된 거거든요. 그래서 100년 전에 사람들에게 똑같이 승천을 물어보면 같은 단어를 사용하지만 다른 개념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적으로 좀 보기 위해서 제가 그림을 준비했는데요. 그림 한번 띄워주시면 이 그림이 400년 정도에 만들어진 상안에 만들어진 조각인 패널인데요. 보시면 두 가지 사건이 한꺼번에 기록되어 있어요. 왼쪽 하단에 보시는 그것이 부활의 사건, 예수님이 부활하신 여인들과 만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고, 오른쪽 위편에 보시면 이제 예수님께서 구름에서 이렇게 손이 하나 나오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의 손을 잡고 산을 오르는 것으로 승천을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어요. 그리고 두 명의 제자, 한 명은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고 한 명은 놀라운 모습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제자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게 400년, 그러니까 거의 초기 교회이죠. 초대 교회 때 승천에 대한 이미지, 부활과 승천을 같이 표현했다는 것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시면 586년에 양피지에 그린 그림인데요. 이게 승천을 표현하는 오랫동안 원형이 됐어요. 보시면 하늘과 땅이 나누어져 있죠. 명확하게 나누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하늘에 예수님이 계시고 그 밑에 지상에는 사도들과 함께 가운데 있는 분이 누굴까요? 가운데 있는 여성인데 누굴까요? 마리아, 성모 마리아인데요. 성모 마리아는 교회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이 지상에서의 교회와 하늘에서의 예수님이 이렇게 좀 분리되어 있는 것으로 이 승천을 표현했어요. 또 시간이 지나면 그 다음 보면 14세기로 이제 좀 시간을 많이 넘어서 이제 14세기가 되면 어떤 게 눈에 띄세요? 이 그림에서 제일 눈에 띄는 거 안 보이시나? 잘? <laughs> 바위에 발자국이 보이시죠? 발자국. 발자국 보이세요? 발자국? 이게 없던 거에서 이제 나온 발자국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흔적을 남기고 가신 거를 저희가 잘 보존하는 그런 개념이고, 예수님은 구름에 쌓이셔서 발만 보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우리 요셉 전도사님이 해주신 다음 그림 보시면 14세기 마찬가지로 지오토라는 화가가 그린 건데, 예수님이 이제 그림 밖으로 막 나가려고 하는 그런 역동적인 모습을 표현하면서 예수님의 승천을 표현했는데요. 이게 성서를 가장 잘 표현한 거, 다 표현한 거거든요. 성서의 이야기를 하나의 그림에 잘 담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역동적이고 예수님이 그림 밖으로 나가는 것으로 승천을 표현한 거죠. 그리고 마지막 이제 그림 보시면 15세기가 되면 분리되었던 천상과 지상이 다시 하나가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제자들을 축복하시며 하늘로 오르시는 예수님을 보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 발자국이 여기도 표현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런 승천의 의미를 봐도 예수님이 하늘에 계시고 이 땅에 새로운 교회가 있는 이 분리되어 있는 것에서 다시 계속 변화되면서 오늘날에는 다시 하늘과 땅이 다시 만나는 그런 그림들로 표현됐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제가 시간 관계상 다 천천히 설명드리면 좋지만 오늘 설교 시간이니까 간략하게 살펴봤는데요. 시대에 따라서 승천에 대한 강조점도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그러면 승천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만약에 제 아들에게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 그러면 우리 아들이 뭐라 그럴 것 같냐면요. 어느 은하계로 가셨어? <laughs> 우리 은하를 넘어서 안드로메다로 가셨나? 이제 우주라는 개념이 이제 현대에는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하늘로 갔다고 장소적으로 생각을 하면 저 멀리 우리 은하 넘어 어딘가로 계속 날아가고 계신가? 아니면 도착하셨나? 뭐 이제 우리 아들은 그렇게 생각하기 쉬울 거예요. 그런데 2000년 전에 하늘이라고 표현한 것은 장소적인 개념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 그것이 바로 하늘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셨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이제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맡겨진 일을 다 하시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갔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건데요. 여전히 여러분 머릿속에 장소가 어디지? <laughs> 하나님은 어디 계시지? 우리가 늘 이 근대가 되면서 시간을 나누고, 그러니까 시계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24시간으로 나누고, 원래 시간이란 게 그런 개념은 아니잖아요. 해가 뜨면 하루가 시작이고 해가 지면 하루가 끝나는 건데 현대인들은 시계를 보잖아요. 12시가 지나면 하루가 지난다고 하는데 그렇게 시간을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하게 되고 장소를 이제 나누어서 생각하게 되는 거죠. 주로 이제 위도와 경도라는 것도 이제 개발되면서 지금 내가 여기 서 있는 곳을 좌표로 정확하게 표현하는 이제 그런 게 이제 근대인의 사고거든요. 그 전에는 그런 사고가 없었어요. 하루가 시작하는 건 해가 뜨면 시작하는 거고, 또 내가 서 있는 곳은 뭐 이렇게 경도와 위도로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뭐 중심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 그런, 그래서 우리가 자꾸 하느님이 계신 곳을 생각하면 장소적으로 생각하는데 성서는 뭐라고 하는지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한번 들어보세요. 에페소서 4장 4절에서 6절의 말씀인데요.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몸도 하나이며 성령도 하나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당신의 백성으로 부르셔서 안겨주시는 희망도 하나입니다. 주님도 한 분이시고 믿음도 하나이고 세례도 하나이며 만민의 아버지이신 하나님도 한 분이십니다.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그분은 만물 위에 계시고 만물을 꿰뚫어 계시며 만물 안에 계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디 계시다 그래요? 네.
안에만 계신 게 아니라 <laughs> 위에도 계시고 꿰뚫어도 계시고 안에도 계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신 장소는 특정한 어느 장소가 아니라 모든 곳에 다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고백할 수 있는 게 우리 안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옆에 있는 사랑스러운 우리 형제 자매들 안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성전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근거가 하나님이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계시지 않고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계시지 않고 누구에게나 다 계시다는 것입니다. 또 인간에게만 계신 게 아니라 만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냥 하찮게 여기는 풀 한 포기 안에도 하나님이 깃들어 계시고, 말 못하고 아무것도 생각 못하는 것 같은 돌멩이 하나에도 하나님이 계시다. 귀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이 계신 곳인데 굉장히 귀한 곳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디에나 계신 분이시고 그런 하나님께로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사용하는 표 혹시 뭔지 아세요? 우리 교회가 유신부님이 오시면서 만든 표 뭐죠? 예수님께는 먼 곳이 없다. 원래는 하나님께는 먼 곳이 없다라는 말로 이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초대 주교님의 어머니인 모니카가 이제 이국 땅에서 고향이 아닌 곳에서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아들이 아, 고향으로 모셔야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니까 그분이 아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하나님께는 먼 곳이 없다. 그냥 나를 여기 묻고 여기서 잘 하나님의 일을 해라. 그리고 우리나라에 처음 선교를 오신 고요한 초대 주교님이 그 말씀을 가지고 정말 영국에서 그 당시에 한국이라고 하면 가장 세계에서 작은 나라, 가난한 나라, 알려지지 않은 나라 중에 하나였던 한국으로 오시면서 그 말씀을 갖고 오신 거죠. 하나님께는 먼 곳이 없다. 그래서 그런 선교 정신을 우리가 이어받아서 우리도 늘 그것을 되뇌이면서 예수님께는 먼 곳이 없다라고 하는 그 정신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일깨워줘야 되는 거죠. 예수님이 당신 안에도 계십니다. 당신의 과거에도 계시고 당신이 태어나던 그 순간에도 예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 축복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자는 것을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님께는 먼 곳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승천은 굉장히 역설적인 것이죠. 제자들을 떠나셔서 보이지 않게 구름 속으로 사라졌다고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데, 반대로 예수님이 승천하셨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바로 지금 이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신다.
떠남이 곧 바로 우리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의 승천을 기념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떠나가셨다 이런 것이 아니라 지금도 또 그 이전에도 또 앞으로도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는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교회가 뭐예요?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새로운 그리스도의 몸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각 지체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시작하신 그 사역, 뭐죠? 세상을 구원하는 일, 버려진 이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다시 되찾고 아프고 연약한 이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돌봐서 다시 한번 강하게 해주는 그 예수님이 시작하신 그 일을 교회 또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인 우리가 이제 해야 된다. 예수님이 하신 일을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수십 년을 신앙생활 하시면서 바로 이런 승천과 성령 강림 주일에 이것들을 많이 보내셨지만 오늘 다시 한번 저는 이 승천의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오늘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늘 함께 했지만 깨닫지 못했던 예수님의 임재, 예수님의 함께 하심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깊이 경험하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성서에 보면 뭐라고 했죠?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성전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각 교회에 가정교회를 세우셨죠? 그곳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계시죠? 그래서 일주일 동안은 날마다 성전인 우리의 가정교회에서 뭘 위해 기도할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찬양하면서 일주일 동안 제자들처럼 날마다 그런 거룩한 집, 가정교회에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다음 주일에 또 만나게 되겠죠. 혹시 지금 마음속에 다음 주에 못 나오는데 <laughs> 이런 분이 있다면 마음을 돌이키셔서 다음 주에도 이 귀한 예배 자리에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주일에 우리가 어떤 날이에요? 바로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가 새롭게 되는 그 날이잖아요. 그날을 기대하시면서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말씀 읽고 예수님에 대한 기억을 끊임없이 반복했던 것처럼 그런 일주일을 우리가 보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함께 모여서 주님을 힘차게 찬양하고 또 기도할 때 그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셨던 그 사건이 우리 평택교회에서도 다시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헨리 나우엔 신부님의 글을 하나 좀 읽어드리고 싶은데요. 승천이라고 하는 의미를 참 아름답게 잘 정리해 주셨는데요. 조금 길긴 한데 한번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요. 한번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느님은 온전히 우리와 일치되기를 바람으로 하나님의 모든 것과 우리의 모든 것이 영원한 사랑 안에 함께 묶여질 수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일치를 원한다. 생기 있고 살아있는 일치, 양쪽에서 오는 친밀함, 참으로 상호적인 결속을 강요되거나 의지로 억지로 이루어지지 않으며 자유로 내어주고 자유로 받아들이는 일치를 원한다. 좀 생략되어 있고요. 예수님께서 그 두 친구에게 가장 현존하게 되었을 때 예수님은 없는 자가 되었다. 부재 중에 일어나는 일치이다. 이제 그분은 그들의 가장 깊은 심연 속에 존재한다. 이제 그분은 그들 안에서 숨쉬고 그들 안에서 말한다. 예수와의 일치는 그분과 같이 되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일치는 공동체를 만든다. 이 새로운 몸은 영적인 몸이며 사랑의 성령으로 만들어진 몸이다. 이 몸은 매우 구체적인 방식으로 자신을 표현한다. 용서 안에서, 화해함으로, 서로 지지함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아감으로, 고통받는 모든 사람들과 연대함으로, 정의와 평화에 대한 영원히 증가되는 관심 속에서. 이처럼 일치는 공동체를 창조할 뿐만 아니라 항상 사명으로 이끈다. 아멘. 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또 성령이 임하셔서 교회가 만들어지는 일은 참으로 놀라운 신비이고, 우리가 그냥 단순히 인간적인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어떤 단체에 소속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이 신비 가운데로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제가 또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표현되어 있는 아름다운 일들이 이제 우리 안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각 지체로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정말 극진히 사랑하셔서 아름답게 창조하신 이 세상을 다시 한번 구원하는 그 사명으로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약속하신 성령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내주셔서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그 존귀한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빚어주시는 그 주님의 귀한 손길을 경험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셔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세운 거룩한 처소에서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우리를 귀한 사명으로 이끄시는 주님의 손길을 다 함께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귀한 일주일의 시간을 잘 보내시고 더 큰 기쁨의 모습으로, 준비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뵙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